일본 도쿄에서 3년 만에 케이콘이 진행되었습니다. 하루도 아닌 14일부터 16일까지 3일 동안 진행되었는데요. 3년 만이라서 라인업이 아주 짱짱하고 매서웠습니다. 뉴진스, 르세라핌, 아이브, 엔믹스, 케플러 등 차세대 톱들이 쭈악 라인업을 섰는데요. 이에 못지않게 공연을 기다리는 일본 팬들도 인상 깊네요. 과거 일본에서 했었던 첫 번째 케이콘에 비하면 그 규모는 정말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15년에 진행되었던 첫 번째 일본 케이콘은 1만 5천여 명이었지만 19년엔 8만 8천여 명으로 4년 만에 무려 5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에 맞물리듯 K-팝 걸그룹들은 젊은 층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대중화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럴게 일본 여고생 인기 단어 1등은 아이브가 차지했고 Z세대 인기가요 2등에는 아이브의 러브다이브와 5등엔 케플러의 와다다가 랭크인되었습니다. 더해서 상반기 인기가수 3등 중 한국 가수가 2명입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설문인데 말이죠. 인기를 반영하듯 일본의 번화가인 하라주쿠, 신주쿠 등의 중심가에도 K-팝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패션이 트렌디하게 녹아들었습니다. 이러한 K-팝 걸그룹들의 빠른 영향력 확산 속에서 지난 주말 뉴진스가 데뷔 이래 일본에서 처음으로 무대를 가졌습니다. 한국에선 뉴진스가 초대박을 쳤지만 일본에선 어떨까 걱정 아닌 걱정도 됐는데요. 기우였는지 등장하기도 전에 함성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Attention과 Hype Boy 등 줄차트를 세운 노래를 부르며 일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데뷔한 지 3달도 안 되었는데요. 심지어 평균 나이는 만으로 약 16세입니다. 앞으로 포텐이 어디까지 갈지 상상도 안 되네요. 또한 르세라핌이 바로 오늘 신곡으로 컴백했는데요. 노래가 아주 맛있게 잘 뽑혔습니다. 엠넷 쇼케이스 동시 접속자 수도 2만 명으로 전세계 팬들의 채팅창 올라가는 속도가 후덜덜했는데요. 곧 이에 맞춘 일본 반응도 들고 오겠습니다. K-팝 반응이었습니다. 끝.
Do you even wanna play? It was your idea. You hardly seem to care.